추모 소설 겨울 바다에 남긴 사랑. 프롤로그. 눈이 내리는 겨울 오후, 조용한 장례식장 안에서 김현수의 사진이 놓여 있었다. 사진 속 그는 평소처럼 부드럽게 웃고 있었지만 그 미소가 오늘따라 너무 멀게 느껴졌다. 그의 아내 이서연은 눈물을 감추며 속삭였다. 현수야, 이렇게 보내는 게 맞는 거겠지? 그녀의 손에는 그가 세상을 떠나며 남긴 작은 봉투가 있었다. 일 장. 첫 만남. 서연과 현수는 평범한 회사에서 처음 만났다. 서로 다른 부서였지만 점심시간마다 함께 걷던 복도에서 서연은 현수에게서 묘한 편안함을 느꼈다. 현수 씨, 오늘따라 좀 피곤해 보여요. 서연이 걱정스레 물었다. 응, 요즘 조금 바쁘기도 하고 그냥 그래. 그의 목소리는 낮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다. 서연은 그 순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모습과 그가 실제로 느끼는 마음이 다르다는 걸 깨달았다. 그때부터 두 사람의 마음은 조금씩 가까워졌다. 이 장. 사랑이 싹트다. 둘은 함께 점심을 먹고 퇴근 후 커피를 마시며 서로의 일상과 고민을 나누었다. 현수는 과거의 아픔 때문에 쉽게 마음을 열지 못했다. 그의 첫 결혼은 오래가지 못했고 그 상처는 마음 깊이 남아 있었다. 하지만 서연 앞에서는 솔직해질 수 있었다. 서연 씨, 사실 난 사랑을 잘 못하는 사람일지도 몰라요. 한번 상처를 겪으면 다시 붙잡는 게 두려워지거든요. 서연은 그의 손을 꼭 잡았다. 괜찮아요. 서로 속이지 않고 천천히 알아가면 돼요. 사랑이라는 게 꼭 완벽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말에 현수는 마음 깊은 곳에서 안도감을 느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서로의 곁에서 조금씩 온기를 찾았다. 삼 장. 함께한 시간. 결혼 후 평범한 가정의 삶이 시작되었다. 아이들은 아니었지만 둘만의 집에서 맞이하는 작은 일상도 충분히 소중했다. 주말 아침 둘이 나란히 신문을 읽고 간단히 차를 마시며 웃는 시간, 퇴근 후 서로의 하루를 이야기하며 느끼는 포근함, 때로는 다툼과 화해 속에서 쌓이는 신뢰까지 모든 순간이 서로에게 큰 의미였다. 사 장. 시련의 그림자. 그러나 삶은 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현수가 병원에서 정기검진을 받다가 심각한 질병을 진단받았다. 처음에는 서연도 믿을 수 없었다. 현수는 늘 강하게만 보였는데 이제는 하루하루가 생존을 위한 싸움이 된 것이다. 서연아, 미안해.
이렇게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싶진 않았는데. 서연은 그의 손을 꼭 잡았다. 현수 씨, 미안해하지 마세요. 우리 함께면 돼요. 당신 혼자가 아니잖아요. 오 장. 마지막 겨울. 현수의 상태는 점점 나빠졌지만 그는 끝까지 웃음을 잃지 않으려 했다. 서연은 그의 곁을 지키며 아픈 몸에도 여전히 농담을 하려는 남편의 마음을 이해했다. 어느 날 밤 현수는 서연에게 작은 봉투를 건넸다. 이건 나중에 필요할지도 몰라요. 나 잘 가려고요. 서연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받았다. 현수의 눈빛은 평온했지만 마음 한켠이 무너졌다. 육 장. 편지 속의 마음. 현수가 떠난 뒤 서연은 봉투를 열었다. 편지 속 글씨는 또렷하고 그러나 감정이 묻어 있었다. 서연아, 내가 떠난 뒤에도 넌 내 삶 속 가장 따뜻한 기억으로 남아있을 거야. 너와 함께한 시간들은 나에게 가장 행복한 순간들이었고 그 기억 덕분에 나는 마지막까지 웃을 수 있었어. 나를 용서해줘. 부족했던 남편이었지만 너를 사랑했던 마음만큼은 진심이었어. 남은 시간 너는 나 자신을 사랑하며 살아야 해. 그리고 나를 추억할 때 미소 지어주길 바래. 사랑해, 서연아. 현수. 서연은 눈물을 흘리며 읽었다. 지금까지 마음속에 묵혀둔 원망과 후회가 천천히 녹아내리는 느낌이었다. 칠 장. 겨울 바다에서의 추모. 서연은 현수가 좋아하던 겨울 바다로 향했다. 차가운 바람 속에서 편지를 손에 꼭 쥐고 조용히 속삭였다. 현수야. 당신이 남긴 사랑으로 나는 계속 살아갈게요. 그 마음을 기억하며 내 하루하루를 소중히 살게요. 파도 소리가 조용히 그녀의 눈물을 덮었다. 눈은 차가웠지만 마음속엔 따뜻한 온기가 흘렀다. 에필로그. 사람은 떠나도 사랑은 남는다. 서연은 현수가 남긴 마지막 편지와 기억을 가슴에 품고 다시 삶 속으로 천천히 걸어 나갔다. 그가 준 사랑과 용서는 서연이 앞으로 살아갈 힘이 되었고 겨울 바다처럼 차갑지만 잔잔한 마음속 온기가 되었다. 제이 편. 겨울을 지나 봄을 맞으며. 프롤로그. 몇 번의 겨울이 지나고 서연의 삶에도 조용한 변화가 찾아왔다. 현수가 떠난 지 몇 년이 지났지만 그의 기억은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있었다. 그럼에도 서연은 이제 자신과 마주하려고 했다.
남편의 죽음과 슬픔 속에서 묶여있던 마음을 조금씩 풀어내고 다시 삶 속으로 걸어 나가기로 결심했다. 일 장. 일상 속의 회복. 서연은 매일 아침 눈을 뜨면 현수가 좋아하던 창가에 앉아 차를 마셨다. 바람에 흔들리는 커튼 사이로 햇살이 들어오면 그 순간만큼은 마음이 한결 가벼웠다. 집안일, 작은 정리, 하루 일과 속에서 현수가 남긴 추억들을 하나씩 떠올리는 시간. 그 모든 것이 서연을 지탱해주는 작은 힘이 되었다. 그리고 서연은 깨달았다. 현수와의 사랑은 끝났지만 그 사랑이 내 삶을 지켜주고 있구나. 이 장. 가족과 친구들의 위로. 서연에게는 친구들과 친척들의 방문이 이어졌다. 누군가는 말없이 손을 잡아주었고 누군가는 차를 가져와 함께 앉아 이야기를 들어주었다. 특히 가까운 친구 민지는 서연아, 내 슬픔을 다 담아두지 않아도 돼. 조금씩 흘려보내면서 너만의 삶을 살아도 돼. 라고 말하며 그녀를 다독였다. 서연은 혼자가 아님을 느끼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내가 살아도 괜찮다라는 허락을 자신에게 주었다. 삼 장. 작은 취미와 새로운 시작. 서연은 오래전부터 좋아했던 글쓰기를 다시 시작했다. 편지와 일상을 기록하며 감정을 글로 풀어내는 일이 그녀에게 큰 위안이 되었다. 매일 아침 차 한 잔과 함께 일기장을 펼쳐 그날의 마음과 생각, 지나간 기억들을 적었다. 눈물을 흘리며 쓰기도 했지만 글을 적는 동안 그녀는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또 마을 작은 도서관에서 열린 글쓰기 모임에 참여하며 서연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중 한 사람이 준호였다. 그는 음악을 좋아하는 이웃으로 서연에게 차분히 음악을 들려주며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다. 사 장. 준호와의 첫 만남. 처음 준호를 만난 날 서연은 자신도 모르게 설렘과 안도감을 동시에 느꼈다. 그런 감정은 오랜만이었다. 현수의 죽음 이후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게 죄스러운 듯하면서도 왠지 모를 평안함이 서연의 가슴을 채웠다. 그날 밤 글쓰기를 하던 서연은 편지를 펼쳤다. 현수가 남긴 글귀가 떠올랐다. 사랑은 남겨진 사람에게도 이어질 수 있어. 마음을 열면 그 사랑은 언젠가 반드시 찾아온다. 그때 서연은 깨달았다. 준호 어쩌면 현수가 보내준 사랑일지도 몰라. 그 확신은 단순한 위안이 아니었다. 서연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준호에게 열리고 그와 함께하는 순간마다 마음 한쪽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다.
오 장. 일상의 회복. 서연은 준호와 함께 바닷가를 산책하고 커피를 마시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준호는 서연의 마음속 상처를 건드리지 않고 그저 그녀가 웃을 수 있는 순간들을 만들어 주었다. 서연은 알았다. 현수가 보내준 사랑이 맞다. 그의 마음이 내 삶을 지켜주는 또 다른 방식이구나. 그 순간 서연은 슬픔 속에서도 다시 사랑하고 살아갈 용기를 얻었다. 육 장. 편지 속의 연결. 서연은 여전히 현수가 남긴 편지를 꺼내 읽었다. 그 편지는 울음을 주기도 했지만 삶을 살아갈 용기도 주었다. 서연아, 남겨진 삶 속에서도 너는 행복을 찾을 수 있어. 사랑은 끝나지 않고 필요할 때 내가 보내주는 사랑을 느낄 거야. 마음을 열어봐. 현수. 서연은 편지를 읽으며 준호와 함께하는 순간마다 현수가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의 사랑이 그녀를 위해 여전히 살아 움직이고 있다는 확신이었다. 칠 장. 삶의 리듬. 계절이 겨울에서 봄으로 바뀌며 서연의 마음에도 새 기운이 들어왔다. 집안에서 책을 읽고 동네를 걸으며 사람들을 바라보는 일상 속에서 서연은 다시 삶의 리듬을 찾았다. 현수가 남긴 사랑과 기억은 슬픔이 아니라 삶을 살아갈 힘이 되어 주었다. 팔 장. 새로운 사랑의 의미. 준호와 가까워지는 시간 속에서 서연은 자신에게 찾아온 이 사랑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느꼈다. 현수가 남겨준 사랑이 맞아. 그가 내 삶 속에서 필요한 사람을 보내주었구나. 준호의 따뜻한 손길, 배려 깊은 눈빛, 그리고 그녀가 웃을 수 있게 해주는 작은 순간들. 모든 것이 현수가 남긴 사랑의 연장선처럼 느껴졌다. 구 장. 에필로그. 서연은 바닷가에서 차를 마시며 파도를 바라보았다. 겨울바람 속에서도 마음은 따뜻했다. 현수야. 당신이 남긴 사랑으로 나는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어. 그리고 이제 나는 앞으로의 삶도 사랑할 거야. 그 사랑이 준 또 다른 사랑과 행복 속에서 살아갈 거야. 파도 소리가 그녀의 눈물을 감췄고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 마음속에 따뜻한 온기를 남겼다. 사랑은 떠난 사람에게만 머무르지 않는다. 남겨진 사람의 마음속에서도 계속 살아가며 그들의 삶을 지켜주는 힘이 된다. 서연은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었다. 그리고 다시 삶 속으로 한 걸음씩 걸어 나갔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현수의 사랑과 기억, 그리고 그가 보내준 새로운 사랑이 작은 등불처럼 영원히 남아 있었다.